안녕하세요. 영신다육TV입니다. 오늘은 다육이 몇 종류를 제가 판매방에 올려보려고 합니다. 더운 여름에 다육이를 잘 나게 하는 방법은 여름에는 물을 주면 안 됩니다. 물을 주고 싶으면 뿌리 쪽에 살짝 소주잔으로 한 잔 정도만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통풍을 잘 시켜주시면 여름도 잘 날 수 있답니다. 오늘은 제가 소개해드릴 애들은요, 당인 철화금, 당인 철화금입니다. 제가 자를 댈 테니까 크기는 제가 말해주고요. 이 정도면 당인 철화금, 네. 한 20cm 정도 됩니다. 크기는 이렇게 생겼고요. 네. 가격은 오늘은 첫날이니까 제가 조금씩 할인해서 제가 말씀드릴게요. 이거는 단품이고요. 하나밖에 없는 거고요. 먼저 찜하신 분한테 갈 겁니다. 얘는 35,000원입니다. 40,000원짜리 35,000원에 드려요. 그 다음 얘는 턱시판 철화입니다. 근데 자세히 보시면 금이 있어요. 다육이 변형종에 금이 들어가면 좀 비싸진 줄 아시죠? 얘는 12cm 정도 됩니다. 턱시판 철화 12cm. 얘 가격은 금이 좀 있다 보니까 가격이 좀 있답니다. 40,000원입니다. 40,000원. 얘도 단품이고 먼저 찜하신 분한테 갑니다. 다음 얘는 너무 이쁘죠? 얘는 이름이 선인장 종류인데 레드파이라고 합니다. 레드파이. 얘는 센치가 한 7cm 정도 됩니다. 7cm. 레드파이. 얘는 8,000원입니다. 가격은 8,000원. 얘는 많이 있기 때문에 랜덤으로 갑니다. 8,000원 레드파이.
얘도 선인장과고요. 얘는 톨루카입니다. 톨루카 선인장. 얘는 1만원입니다. 만원, 만원입니다. 센치는 5cm 정도 됩니다. 5cm. 네. 그 다음에 얘는 하월시아 종류죠. 레투샤 금입니다. 레투샤 금. 네. 얘는 좀 크네요. 8cm 정도 됩니다. 8cm. 레투샤 금 8cm. 2만원인데 제가 2,000원 할인해서 오늘은 18,000원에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거는 3개 정도 있어요. 그 다음에 얘는 데비철화입니다. 데비철화. 얘는 한 17cm 정도 됩니다. 데비철화. 네, 얘도 2만원인데 오늘 18,000원에 드립니다. 데비철화 18,000원. 얘는 옥누금이라고 합니다. 여름 되니까 좀 응달이 있다 보니까 물이 빠졌어요. 원래 노란색인데 옥누금은 좀 제가 이거는 저렴하게 드립니다. 한 7cm 정도 됩니다. 7cm. 옥누금 5,000원. 네, 많이 있답니다. 그 다음에 얘는 자옥누라고 합니다. 자옥누. 자옥누. 네, 대품이 됐죠. 14cm 정도 됩니다. 14cm, 14cm 이 정도면 가격이 엄청나죠. 근데 저희는 2만원에 드려요. 그 다음에 얘는 홍포도랍니다. 홍포도는 한 12cm 됩니다. 얘는 오늘은 좀 저렴하게 이렇게 보시면 10,000원에 드립니다. 10,000원. 얘는 버클리라고 합니다. 버클리. 목대가 엄청 오래된 거죠. 근데 요즘은 다육 가격이 저렴하다 보니까 저렴하게 제가 드릴게요. 밑에는 한 15cm 정도 되고요. 네, 엄청 이뻐요. 여기 대도 튼실하고. 네, 오래 묵은 애랍니다. 얘는 3만원짜리인데 오늘 25,000원에 드려요. 엄청 저렴하죠? 네, 구경하시고 얘는 단품이에요. 하나밖에 없는. 그 다음에 얘는 당나귀 같이 생겼죠. 당나귀기. 얘는 이름은 호빗당인이라고 합니다. 호빗당인. 얘는 한 15cm 정도 되네요. 세로는 16cm, 17cm 됩니다. 당인 호빗. 얘는 3만원짜리인데 25,000원에 드려요. 네, 저렴하죠?
자, 얘는요, 누다금이라고 합니다. 다육이의 변형종들 금으로 나온 애들은 좀 가격이 좀 있죠. 다른 애들보다. 누다금. 아이, 엄청 큽니다. 일반 조그만 애가 아니에요. 네. 얘는 13cm 정도 되고요. 네. 반근을 해서 키우면 좋습니다. 네. 얘는 4만원짜리인데 오늘은 35,000원에 드려요. 얘는 나탐철화라고 합니다. 9cm 정도. 나탐철화는 9cm 정도 됩니다. 9cm. 얘는 5만원짜리인데 오늘은 45,000원에 드려요. 먼저 찜하신 분 드립니다. 단품입니다. 오, 얘는 멋지네요. 메비나 금이라고 합니다. 자구가 뺑 둘러서 많이 나왔죠? 네, 메비나 금. 메비나 금은 한 10cm 정도 되네요. 10cm. 얘는 가격이 35,000원 정도 되는데 제가 30,000원에 드려요. 30,000원. 엄청 멋진 애가 있답니다. 여름에도 물이 안 빠지고 지금 계속 이 상태를 유지하고 있네요. 얘는 먼디철화라고 합니다. 먼디철화. 네. 먼디철화. 얘는 한 9cm? 9cm 정도 됩니다. 9cm. 네. 먼디철화. 네. 얘는 40,000원입니다. 얘는 특이하게 생겼네요. 네, 선인장과입니다. 얘는 서우각이라고 부르네요. 서우각. 서우각. 네. 얘는 센치가 한 17cm 정도 됩니다. 17cm. 네, 17cm. 그 다음에 세워서도 거의 17cm 정도 나오네요. 네, 보이시죠? 멋진 애랍니다. 제품으로 키우면 집에 하나씩 장식할 수도 있고 멋질 겁니다. 서우각 22,000원짜리인데 오늘은 20,000원에 드립니다. 자, 얘는 전에 내가 영상에서 찍어 올린 사랑무랍니다. 벚꽃같이 생겼다고 제가 그랬죠? 사랑무. 네, 위에는 금처럼 나왔죠. 근데 이렇게 생겼어요. 물들면 엄청 빨갛게 물들면 환상적이랍니다. 큰 나무도 나무처럼 키울 수 있어요. 목대가 엄청 좋습니다. 오, 목대 두껍습니다. 네네. 사랑무. 염자 종류죠. 얘는 옆으로는, 자, 옆으로는 한 14cm 되고요. 세로는 한 17cm 정도 됩니다. 이쁘죠? 멋스럽고. 네, 사랑무 30,000원인데 오늘은 25,000원에 드립니다.
네, 얘는 이쁘죠? 얘는 에오니엄 종류랍니다. 에오니엄 종류. 네. 목대도 살짝 있어요. 네. 옛날에는 이 이름이 명경인가? 에오니엄 종류에서 이름이 까먹었어요. 생각이 안 나요. 자, 얘는 한 14cm 정도 됩니다. 얘는 7,000원이랍니다. 싸죠? 무시무시하게 큰 백미랍니다. 백미. 목대도 있고요. 네, 백미. 입장 보시죠? 엄청 멋있답니다. 꽃도 얘는 엄청 멋있어요. 근데 꽃대는 보고 나면 얼굴이 미워지니까 잘라주죠. 얘는 센티미터가 20cm 됩니다. 20cm. 네, 멋집니다. 네, 백미는 저렴한 가격에 15,000원에 드립니다. 자, 얘는 미니 간도리스 철화랍니다. 간도리스 철화. 센티미터는 한 15cm 정도 됩니다. 15cm. 네, 미니 간도리스 철화. 얘는 30,000원이랍니다. 30,000원. 멋있죠? 네. 그 다음에 소개시켜드릴 얘는 참 특이한 애죠. 다육이집에서 가져가는 다육이간지 식물간지 잘 모르겠는데 얘는 적심해서 꽂아놔도 엄청 잘 산답니다. 근데 엄청 이뻐요. 제가 그래서 얘를 들고 와봤습니다. 얘는 멀티카바 페나체입니다. 멀티카바 페나체. 제가 다육이 택배로 갈 때 이름표까지 써서 보내드립니다. 네, 얘는 한 14cm 정도 됩니다. 14cm. 세로도 거의 14, 15cm 나옵니다. 네, 멀티카바 페나체. 얘는 25,000원입니다. 네, 25,000원. 오늘은 또 하나 남았네요. 얘는 엄청 멋스러운 애랍니다. 베이비 핑거입니다. 베이비 핑거. 네네. 화분까지 가는 거는 아닙니다. 저희는 다육이 식물만 뽑아서 보내기 때문에 지금 제가 말한 가격은 식물 가격입니다. 분재는 아니에요. 분은 따로 사셔야 해요. 베이비 핑거. 베이비 핑거는 몇 센치인가 볼까요? 오, 크네요. 22cm 정도 됩니다. 22cm. 오래돼가지고 대가 잘 보이나? 네, 보이시죠? 엄청 두꺼워요. 베이비 핑거. 네, 베이비 핑거는 25,000원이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영신다육TV에서 다육이를 한번 처음으로 판매해 봤어요. 가끔 올려서 제가 판매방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신다육TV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애들로 선보일게요. 빠빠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